안전한 농업, 안전한 농촌, 농업인들의 건강과 안전을 책임지는 여러분 안전농업하세요 하시나요? 영농입니다. 근데 영농 씨 웬 구급함이에요? 농작업을 하다 보면 크고 작게 다칠 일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 농업인분들 중에 응급 구급함조차 구비하지 않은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가 다 같이 응급 구급함을 하나씩 장만하고 응급 상황에 잘 대비하자는 이야기 좀 하려고요. 오, 역시 우리 마스코트다운데요. 자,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농업인들의 농작업 중에 가장 많이 입는 상해는 바로 골절입니다. 뼈가 부러지면 누구나 당황하게 되는데 이때 어떻게 응급처치를 해야 하는지 그 노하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밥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 R.I.C.E, 골절을 입었을 때의 응급처치법을 말합니다. R, Rest입니다. 안정을 취해야 합니다. 다친 부위를 사용하면 부종이 심해집니다. 따라서 골절상을 입은 즉시 농작업 등 모든 작업을 멈추고 가능한 한 움직이지 말아야 합니다. I, Ice입니다. 얼음찜질을 해야 됩니다. 다친 후 사십팔 시간까지는 두세 시간마다 이삼십 분씩 얼음찜질을 하는 게 좋은데요. 이를 통해 부종과 염증을 줄여 통증과 근육경련 또한 줄일 수 있습니다. 종종 온찜질을 하는 것으로 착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온찜질은 손상된 부위에 오히려 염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얼음찜질을 해야 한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십시오. C는 Compression입니다. 압박입니다. 탄력 붕대 등을 사용해 부상 부위를 압박하면 내부 출혈을 줄일 수 있고 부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적당한 힘으로 적당한 시간 동안 압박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적당한 힘과 적당한 시간이 어려우시죠? 감고 나서 너무 아프시면 다시 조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E는 Elevation입니다. 부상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다친 부위로 혈액이 덜 가게 되고 내부 출혈이 억제되어 부종이 줄어듭니다.
골절상 응급처치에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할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잘못된 응급처치는 오히려 독이라는 건데요. 응급처치에 자신이 없다면 부상 부위의 움직임을 최소화한 상태로 안정을 취하면서 구급대를 기다려주세요. 우리 농업인분들을 위협하는 사고가 또 있습니다. 바로 폭염으로 인한 온열질환인데요. 한 조사에 따르면 일 최고 기온이 삼십육 도일 때 농촌의 사망률이 도시보다 무려 열 배 정도 높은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폭염으로 온열 질환이 발생했을 때 응급처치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환자를 그늘지고 시원한 장소로 이동시킵니다. 이때 옷을 느슨하게 풀어주는 게 좋고요. 환자가 의식이 있다면 전해질 보충제를 천천히 섭취하게 합니다. 수건 등에 물을 적셔 이마, 팔, 다리 등에 올려놓고 체온을 내려주고 상태가 심각한 경우라면 겨드랑이와 사타구니에 아이스팩을 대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더운 날씨에는 조그마한 휴대용 아이스박스를 꼭 가지고 다니면서 시원한 물도 자주 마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농업인분들이 더욱 주의해야 하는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뇌졸중인데요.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무리한 농작업을 하거나 비닐하우스를 출입할 때처럼 온열 환경이 급격하게 변화할 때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뇌졸중에 대처하는 현명한 응급처치법 무엇일까요?
뇌졸중이 발생하면 그 즉시 일일구에 신고해야 합니다. 하지만 뇌졸중이 발생해 신고 전화를 하더라도 제대로 의사소통을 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해 우리 농업인분들에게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입니다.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는 구급대원이 환자의 기본적인 인적사항이나 지병, 복용 중인 약, 거주지 정보 등을 미리 알고 출동해서 맞춤형 응급처치와 병원 이송을 가능하게 하는 서비스인데요. 일일구 안전신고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본인 또는 대리인이 회원가입을 하기만 하면 되니까요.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응급처치의 기본 중에 기본이죠. 바로 상처 소독입니다. 이때 응급 구급함을 활용하면 쉽고 정확하게 상처 소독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는 것인지 함께 보시죠.
방법만 알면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의료용 장갑이 없으면 위생비닐 장갑을 착용하고 깨끗한 멸균된 거즈로 상처 부위를 직접 압박합니다. 출혈이 멈추면 멸균 생리식염수로 상처를 세척한 후 거즈로 상처를 덮고 붕대를 감으면 됩니다. 이때 붕대는 환자의 몸을 향해 감아 올려야 하고 붕대 폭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서로 겹치게끔 감아줍니다.
저 영농이가 응급 구급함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구급함은 눈에 잘 띄는 장소에 보관해야 하는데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이 좋습니다. 구급함에 비상 연락처와 사용자 정보를 적어주시고요. 약품을 개봉했을 때는 날짜를 적어서 개봉 후 사용기한을 넘기지 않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다 쓴 구급용품들은 수시로 보충해주시고 사용기한이 지난 용품들은 과감하게 폐기해야 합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응급처치 요령이 우리 농업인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한 현장을 만드는 것이니까요. 그동안 저희가 알려드린 농작업 안전 꿀팁도 꼭 기억하고 실천해 주세요. 아영 씨와 저 영농이가 우리 농업인분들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안전 농업! 안녕!